아, 오빠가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나도 먹고 싶다.
아, 야, 쟤 뭐하냐. 아, 일꾼 진짜.
아, 죄송.
아,
아유, 아유, 좀, 어,
뭐하는 거야. 아,
왜?
뭐 참 빡빡하시네, 진짜.
자원을 캐야지.
아니, 얼마 안 늦었는데.
진짜.
되게 빡빡하시네.
응? 난 지금 마우스만 했는데 지금 230 나오네, APM.
왜 이렇게 빡빡하세요?
아우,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 진짜. 마우스만 했는데 230 나와.
근데 디코 소리가 잘 안 들린다.
그래, 소리 켜.
응.
어,
뭐 먹어?
수박바.
주먹밥?
수박바, 수박바, 수박바.
<laughs> 주먹.
수박밥?
수박바 왜 먹어?
주먹, 주먹으로 맞을래?
아, 드론 던져버리고 싶다, 진짜.
나 3해처리 갔어. 나 좀 도와줘.
응.
알았어.
<laughs>
진짜 해체를 던져버리고 싶다.
나 또 민폐 캐릭터 할 수도 있어.
안 돼.
그래, 열심히 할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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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간다.
음, 음,
9시 간다, 9시.
음.
11시 2분. 또 죽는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laughs> 진짜. 아, 못 살아.
고마워, 웃어줘서.
테란 갈까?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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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야, 이거?
근데 쟤네 무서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직 다 먹었어. 일단 센터, 일단 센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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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앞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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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같이, 같이, 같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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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봤어, 봤어, 봤어.
어휴.
아, 저 위에서도 나오는데? 오빠 빨리 내려와, 뭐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가자, 가자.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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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망했어. 넌 오빠 때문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소라 진짜 뭐하냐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뭐야.
빨리
attack.
깨.
도망가.
아, 나,
아, 자, 소라. 아, 몇 번 얘기했는데.
못 쫓아, 진짜.
아, 내 깜짝이야.
몇 번 얘기인데 지금.
Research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뭐야, 빡쳤다. 망했다.
나 모아서 갈게. 가 아니라 그냥 갈게.
아, 아, 아. 다 못 들어왔어, 씨. 아, 나 이렇게 못하는 애 아닌데.
Not enough minerals.
아.
Base is under attack.
아, 뭐야.
아.
다 터졌어?
키키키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너 입구에 포토, 그렇지.
나랑 가자.
잘했어.
Base is under attack.
아, 참. 이 친구를 이렇게 스타일 못해서 어떡하나. 아, 참. 이번엔 내가 한번 버스를 한번 타보겠어.
오빠 돈 있어?
돈 있지. 지금 내 지갑에 한 18,000원 있을 거야.
Base is under attack.
잠깐만.
Base is under attack.
아, 드라법 안 하고 있었다.
아, 진짜. 아, 저 친구 보소.
Base is under attack.
아, 관중 되게 시끄럽네.
나 진짜. 아, 뭐하는 거야, 지금, 우리 팀. 아, 이 친구들 진짜.
Base is under attack.
아, 나가야겠다. 아, 확이 떨어진다.
스타 한두 번 하나, 지금. 그래, 센터로 나가버려.
Base is under attack.
아, 상대 좀 한다잉. 아, 탱 나왔다. 야, 테란 탱 나왔다.
어? 어, 나한테 오나?
야, 야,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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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와, 겁나 많아.
Sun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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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ken.
겁나 많아, 진짜.
Sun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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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ken.
빈집 가도 돼, 빈집. 내가 막아줄게.
소라 지금 빈직할 병력이 많지 않아. 한 부대 가까이 된다, 이제.
아, 그래? 그럼, 나 헬 좀 와줘.
너 안에서 sunken 짓고 저거 싸먹어라 된다.
아, 씨.
소라 뚫리, 에, 소란다. 뚫리겠다. 아, 돌아서 가네. 아.
아니, 주황색 병력 왜 이렇게 잘 나와?
Not enough minerals.
이거 봐. 아, sunken 미리 지었었어야 되는데, 아깝다.
Not enough minerals.
Hatchery 들어갔고 옮겨. Lair 옮겨. Lair 들어갔고 옮겨. 이사해. 일로와, 밑으로.
아니야, 괜찮아. 나,
오, lurker. 오, 오.
Good, good.
저 친구 스타 좀 했네. 오.
아씨, 반짝이 뿌렸어. 일단
소라, 저거 너 견제 갈 거면 저거 올라가야 된다. 로보틱스.
견제 안 갈 건데, 나?
아, 진짜 너 한번 가봐. 괜찮아. 너 할 수 있을 거야.
일단 이것 좀 막고 견제 가자.
Insufficient Vespene gas.
저거 막 사실은 막 에토 형이 막 게임 플레이하고 있고 소라가 막, 아, 뚜니가 저거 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뭐야, 날 뭘로 보고. 와, 레너드 실망이야.
농담이야.
코골이 소리 한번 들려줘? 코골이 소리?
키보드, 그 에토 형 키보드 소리 아니야? <laughs>
지금 들려?
어, 그래, 잘 들려.
<laughs>
Insufficient Vespene gas.
내가 그렇다면은 탱 drop을 가야겠다.
Insufficient Vespene gas.
너네 벽탱 해주고,
오빠가 진짜 벽팅만 해줘도 되겠다.
Complete.
내 벽탱만 할 테니까 벽탱만 하면서 탱크 drop을 가도록 할게.
그래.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저 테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 최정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그 미녀의 두 분과, 예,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미녀가 과연 미녀일지 모르겠지만은 미녀의 두 분과 함께 게임을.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소라 잘 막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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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Insufficient Vespene gas.
좋아, 좋아.
Insufficient Vespene gas.
좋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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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Insufficient Vespene gas.
해보자.
Add-on complete.
여기 밑에도 오버 좀. 여기 이렇게.
아, drop 안 왔으면 좋겠다, 진짜.
오버 좀, 오버 좀.
drop이란다.
어, 기억에 내가 오버를 안 빠뜨렸네.
Minerals.
잠깐만.
그러니까 오버. 지금 중요한 시대에 지금
여기 관중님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관중이라니 이걸 지금 내가 carry하고 있구만. 지금 얼마나 힘들게 carry하고 있는데 지금.
아, 나, 소라,
Minerals.
야, 소라 zealot 빼.
저긴 줄 알고.
소라 zealot 한, oh my god.
씨, 아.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미안, 하이템플러를 죽였네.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하템 저기가 좋은 거야? 나 럴커 때문에 좋은 거야?
아니, 내가 하나를 1.4 했어. 나 적인 줄 알고.
와, team kill, team kill.
근데 테란 되게 좋아서.
Zealot 빨려가면 안 된다. 센터 가면 안 돼. 소라 센터 가면 안 돼.
나 들어?
센터 가면 안 돼.
나 drop 간다.
상대 저그 있었나?
없어.
상대 3풀토야? 아, 2테란, 아, 1테란 2풀토.
Base is under attack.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센터 한번 나가볼까?
나의 벽탱 실력 한번 보여주겠어.
나가보자.
예, 요것이 벽탱이라는 거예요.
그래, 나가자.
나가지 마! 왜?
오, 씨.
아, 나간다고. 아, 오케이. 난 밖에 나간다는 줄 알았어.
뭐야.
Base is under attack.
얘네도 나온다.
고민했어요.
뭐야, 없는데?
일단 5시 벽탱 하고 있음.
나온다, 나온다. 이제 나온다.
어, 그래, 나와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오면 내가 싸먹을.
잠깐만, 수리공. 수리공 빨리, 빨리, 빨리.
언니, 저기 테란 갈까? 아, 테란이란다. 테란? 5시?
테란, 테란 가자. Go go.
테란 오케이.
내가 풀토 lurker로 막고 있을게.
Not enough minerals.
7시, 7시, 언니, 7시.
풀토는 내가 투였어.
아, 7시야? 죄송.
5시 가도 돼. 우와, 탱크 겁나 많네.
어, 7시 못 가겠다. 5시 가자, 5시.
5시가 5시, 5시,
5시 거의 다
이미 왔어.
5시, 5시.
뚫렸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나온다, 센터 나온다.
나와봐. 아, 스캔 죄송. 나 drop 간다.
오버저 앞쪽 좀 빼주라. 아, 소라한테 오겠다, 소라한테 오겠다.
괜찮아. 소라 막을 수 있지?
막을 수 있어.
어,
아, 옵저버 있나 보네. 어, 뭐야, 뭐야, 얘, 쟤 왜 나와, 쟤 왜 나와. 오빠, 저거 siege mode 해줘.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5시 올.
Good.
뒤졌어. 와, 11시, 11시 심시티 아름답네.
어, 견제가 없어서 다행이다. Good.
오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오버 앞쪽으로 좀만 더.
잠깐만.
Not enough minerals.
여기 먹힌다. 먹혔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 되겠다. 너한테 간다.
어,
그래, 와라. 와, 봐라.
Insufficient forces are under attack.
In transit, HQ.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Destination. Ready to roll out. Input coordinates. In the 5, 5, 5, 5.
Not enough minerals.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언니 맛있어요.
In transit, HQ.
에.
어, 나 업글 아무것도 안 했네, 진짜.
Go ahead, HQ. Buckle up. Go ahead, HQ. I copy that. Strap yourselves in, boys. Buckle up. Yes, sir. Destination, orders, sir. Go ahead, HQ. Move it.
Insufficient Vespene gas.
Orders, sir. Input coordinates.
좋아, 좋아.
Destination. SCV good to go, sir. Orders, sir. Proceeding. Delighted to, sir. Input coordinates. Ready to roll out. I can't build I'm listening. Go ahead, HQ. Ready to roll out. Destination.
Nice.
Good.
Good, good.
Nice. Nice. 아, 역시 내가 carry를 제대로 했네. 아, 유후. 수고하셨습니다.